안녕하세요. 예쁜 몸매를 담아드리는 예담입니다. 오늘은 하체 마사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하체 중에 발, 허벅지, 종아리 이렇게 전부 다 중요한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영상을 3개로 나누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오늘은 예쁜 종아리 만들기 편인데요. 평소에 다리가 퉁퉁 붓거나 종아리에 알이 차서 고민이신 분들 날씬하게 붓기도 빼주고 하지정맥도 예방해주는 예쁜 다리 만들어 드릴 테니까 어디 가시지 마시고 꼭 지켜봐 주세요. 우리가 하루 종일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거나 서서 생활을 하다 보면 저녁이 되면 다리가 퉁퉁 부어 있거나 심지어는 종아리에 쥐가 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하시는데요. 우리 몸의 심장에서 이렇게 혈액을 펌프질을 해주면 혈액이 동맥을 타고 발까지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종아리에서 잘 펌프질을 해주어야 혈액이 위로 정맥을 타고 올라가는데요. 다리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나 이렇게 종아리에 정체가 되어 있으면 다리가 퉁퉁 붓거나 하지정맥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5분 마사지로 여러분들 예쁜 종아리 지켜드릴 테니까 꼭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이 마사지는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샤워를 하시고 얼굴에 스킨케어를 한 다음 집에 가지고 계시는 바디 오일이나 바디 크림으로 다리에 도포를 한 다음 손을 이렇게 비벼서 다리 마사지를 해주시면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저는 옷을 갈아입고 마사지 동작에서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먼저 종아리에는 혈액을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비복근과 소가 젖짜듯이 짜주고 펌핑해주는 가자미근이 있는데요. 비복근과 가자미근에서 펌프질을 잘 해주어야 피가 잘 올라가고 알통이 깨지기 때문에 종아리는 엄지를 이용해서 꾹꾹 지압하면서 올라옵니다. 그 다음 이 손가락 4마디를 이용해서 종아리 중간 부분을 압을 주어서 쭉 따라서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종아리 위 움푹 들어간 이 부분이 다리의 중요한 림프절인 위중혈인데요. 이 부분을 살짝 지압을 해줍니다. 그 다음은 2cm 정도 살짝 옆에 양옆을 똑같이 손끝에 힘을 주어서 심장 박동수에 맞춰서 천천히 위로 쭉 올라오실게요. 이 동작을 5회씩 반복해줍니다.
그 다음은 손 전체를 이용해서 발목부터 종아리까지 조물조물 주무르듯이 올라옵니다. 오른쪽, 왼쪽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꼼꼼히 조물조물해서 올라옵니다. 요즘 인터넷에 보면 병이나 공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뭐니뭐니 해도 이 두 손이 가장 정확하기도 하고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은 우리 다리에서 종아리와 연결되는 몸의 혈관 중에서 가장 크고 강대한 힘줄 아킬레스건을 엄지와 검지에 힘을 주어서 찝어줍니다. 다음 발목 근처에 있는 중요한 혈자리인 삼음교를 세게 지압을 해주십니다. 세 개의 경락이 교차하는 삼음교는 온몸에 활력을 주고 여성의 생식기, 자궁을 튼튼하게 해주고 호르몬 분비에 아주 좋습니다. 누르시면 아프신 분들 계시죠? 그 부분이 많이 안 좋으신 겁니다. 다음은 주먹을 살짝 쥐고 압을 주어서 쓸어 올려줍니다. 다음은 앞쪽을 마사지 해주실 건데요. 앞쪽 부분에는 족삼리, 풍륭 이런 혈자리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잘 들어보지 못한 이 풍륭이라는 혈자리는 허기를 없애주는 혈자리라 해서 식욕을 억제해 주어서 다이어트에 좋은 혈자리니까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이 혈자리를 매일매일 따끔할 정도로 식사 전에 눌러주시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다음은 앞쪽 근육을 따라서 엄지로 세게 지압을 하시면서 올라옵니다. 엄지로 쓸어 올려서 족삼리 부분을 힘껏 지압을 해줍니다. 족삼리 혈자리는 무병장수한다는 혈자리로 정말 중요한 혈자리인데요. 여기를 지압을 해주시면 호르몬 분비가 왕성하게 되어서 기가 허하신 분들이나 노화방지, 허약체질, 소화기관이 약하신 분들, 우울증, 그런 신경계통에 전부 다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 자주 꾹꾹 눌러주세요. 다리 전체를 감싸지고 올라와서 족삼리를 한 번 더 꾹꾹 세게 지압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 주먹을 살짝 쥐고 압을 주어서 끌어서 올려줍니다. 좀 세다 싶을 정도로 누르면서 올라오실게요. 그 다음은 무릎 탄력을 높여주는 마사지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무릎을 돌려주시면 노폐물과 셀룰라이트가 분해되어서 무릎에 탄력도 생길 뿐만 아니라 다리에 쥐가 자주 나시는 분들한테 좋습니다. 마지막 마사지로 손 전체로 감싸지고 올라와서 림프절로 빼주고 위증혈을 살짝 눌러주신 다음 전체적으로 다리를 감싸쥐고 내려오면서 발끝으로 노폐물을 전부 빼주십니다. 하지에는 고여있는 안 좋은 혈액만 남아있어서 하지정맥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혈액을 올려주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저희 샵에서는 셀룰라이트를 분해시켜주는 카복시 크림이나 지방분해 히팅크림을 발라서 붕대를 감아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약 20분 후에 붕대를 풀고 닦아주면 붓기 제거는 물론 피하 지방층을 수축시켜서 사이즈도 줄어드는 효과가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종아리 마사지를 해봤는데요. 평소에 여러분들이 모르고 계셨던 우리 다리에 중요한 혈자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리가 무겁거나 부을 때마다 수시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좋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만 마사지 해주셔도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까 돈 들지 않고 여러분의 예쁜 다리 꼭 지켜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는 가느다란 발목 만들기와 우리 인체의 축소판인 발 마사지 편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